근데 고춧가루 먹이고 이런다고 안에 있는 게 나오는 게 아니야. 사실 사람 몸만 다 버려지거든. 정말 몸이 안 좋았다 했잖아. 이런 애들을 신구시대 해가 날 잡아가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가면 신이 내리서지도 않아. 왜냐하면 몸에 너무 많은 것들이 와가 있었기 때문에. 왜 굿을 제대로 해가지고 엄마가 제대로 해가 얘를 정상적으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우리 집에 할배가 신령이 볼 때는 야 몸에는 전부 안 좋은 기운이 너무 많았단 말이야. 안 좋은 사불, 요불, 또 뭐 아니야말로 지도 알겠지만 뭐 구는 같은 거 그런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신굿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. 나는 내 받은 공수대로 아 얘를 한번 풀어내고 산천마다 데리고 다니면서 그만 막 말도 못해. 진짜 많이 노더라고 막. 근데 고춧가루 먹이고 이런다고 안에 있는 게 나오는 게 아니야. 사실 사람 몸만 다 버려지거든. 근데 그 신령의 원력이야. 원력. 진짜 원력이거든. 원력에 따라서 얘를 풀어낼 때 사살 우리가 고장을 치고 징을 두드리면서 사사사 신장을 실어서 사살 풀어내면 몸에 있는 것들이 다 기 나오게 돼 있다. 다 나오게 돼 있다니까. 그래서 하여튼 대여섯 번 데리고 다녔을 거야. 몸에 있는 거 싹 다 끌어내고 그래야 신들이 차고 들어오지. 몸에 조그마한 게라도 뭐 내 몸에 안 좋은 게 있으면 신들이 차고 들어오지는 못해. 그래서 육신을 깨끗하게 한다는 말이 그 말이거든. 그러니까 신이 안 되는 애들 뭐 다이렉트로 가가 니 신구 뭐 내일이다 모레다 일주일이다 잡아놓고 애가 말문이 안 열리잖아. 해안이 안 열리고 다이렉트로 안 내려오니까 고춧가루 몸에 이제 안 좋은 게 보일 수도 있잖아. 고춧가루 먹이고 뭐 찬물에 데리고 가고 얼음물에 절대로 그런다고 해서 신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니까. 이 속에 있는 걸 다 끄잡아내야 돼. 어, 아무것도 없이 다 깨끗하게 끄잡아내야만이 어, 그 신들이 싹 내리선다고. 내 육신이 들어오는데 신이 오나? 안 오지. 작기만 오지. 붙은 게 또 붙고 붙은 게 또 붙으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 왔거든. 그래서 신굿으로 바로 들어가지 않고 산천마다 데리고 다니면서 다 풀어내고 끌어내고 속에 있는 거 다 끄집어내고 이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. 만약에 그런 일을 하지 않고 바로 다이렉트로 갔다면 신굿으로 들어갔다면 말, 말문도 열리지 않, 않을 뿐더러 무통이지 무통. 아무것도 모르고. 그러면 말문이 안 열리니까 어떡해. 지는 답답할 거 아니야. 그럼 또 다른 데 가서 또 고당이 되는 거야. 왜 안 열리지? 의심하게 되고 그런 경우도 있고, 안 열렸으니까 또 막 산에 가가지고 딱 뭐 니 얼마 내라 얼마 내라 니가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그거 다 돈이야. 산천에 다니면 다 돈이거든. 응. 그래서 또 제자하기가 힘들기도 하고 그래.